여호수아서를 우리가 좀 길게 보고 있죠. 이제 끝자락에 왔습니다. 우리 땅을 앞에서 정복을 하고 또 열두 지파가 땅 분배도 했습니다. 그리고 도피성도 지정되고 또 레위 사람들의 성읍도 이제 정해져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가나안 땅 분배가 이제 완전히 종결되었죠. 이제 요단 서편을 정복하기 전에 요단 동편 땅을 이미 분배를 받고 모세와 약속, 그 뒤에 여호수아의 약속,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을 신실히 지켜서 서쪽 정복에 아주 앞장섰던 두 지파 반이죠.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옵니다마는 루벤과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입니다. 이 두 지파 반이 이제 자기 땅으로, 요단 동편 땅으로 귀환하는, 돌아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동편 땅을 분배받고 서편 땅 정복 끝날 때까지 약속대로 끝까지 책임을 완수했던 두 지파 반의 귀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먼저는 우리가 첫째는 동편 지파들을 향한 칭찬에 대한 내용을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수아가 어떻게 칭찬하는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화면 일 절부터 삼 절을 화면 전체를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읽을 수 있으시겠죠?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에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여기 보세요. 자, 뭐 빠졌습니까? 일 절에서 구 절이 뭐 빠졌습니까? 여러분 성경과 비교해 보시죠. 갓 사람. 그래서 제가 헷갈렸습니다. 우리 화면에 글씨 작업하시다가 하나 빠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우리 여기 그때의 여호수아가 누굽니까? 르벤 사람과 그 다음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갓 사람. 그래서 제가 헷갈리죠. 갓 사람과 그 다음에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하고죠. 그리고는 이 절 같이 이야기를 하죠. 이 절을 이 절을 잘 보시면은, 자, 명령이 세 가지 명령이 나옵니다. 자, 물론 짙은 글씨부터 보시면 좋겠어요. 이 본문 일 절에 삼 절에서 지키며, 그 다음 뭐 합니까? 순종하여, 그 다음에 책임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지키다. 이 지키며 지키다는 히브리어 같은 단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도자 여호수아가 동편 지파들을 이래 불러놓고 칭찬하는데, 여호수아가 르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 불러서 모세가 명령한 걸 짓고, 명령이라는 단어를 잘 찾아봐요. 가장 먼저 누구가 명령한 겁니까? 이 절 중반절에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거. 그 다음에 조금 늘어가시면 누구 명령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명령, 여호수아죠. 여호수아가 명령한. 그 다음에 좀 더 늘어가시면은 삼 절 끝에 누가 명령하신 겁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 사실 이 명령의 주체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명령한 그 명령에 대해서 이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지키며 순종하여 책임을 또 지키도다. 책임 완수를 했다는 거죠. 이것을 누가요? 여호수아가 이들을 돌려보내면서 본문에서 칭찬을 하는 거예요. 예, 두 지파 반은 지도자와 약속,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지키며 순종하고 책임을 다했던 거죠. 그래서 여기 지켰다라는 이 표현은 이들이 지도자의 명령에 순종했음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모세와 약속, 명령, 그 다음에 여호수아 약속, 그 명령이죠. 하나님의 명령 철저히 순종해서 어, 이들 가, 어, 요단 서편 땅을 정복하는 일에 앞장섰던 거죠. 화면을 내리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이 내용이요, 민수기 삼십이 장으로 거슬러 가면 나오거든요. 이미 제가 어, 여호수아 일 장을 설명할 때도 나누었습니다. 그렇죠? 왜? 이들이 가나안 정복하러 들어갈 때 요단 동편을 먼저 차지하니까 오늘 본문에, 본문에 소개된 이 두 지파 반이 땅이 너무 좋아. 요단 동편 땅이 목, 목축하기에 너무 기름진 땅이에요. 그래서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욕심을 낸 거죠. 이게 전쟁 시작인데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은 요단 동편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의 기다 아니다? 아닌 거예요, 사실은. 서편으로 가야 되는데 그 땅에 이들이 주저앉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 못 가겠습니다. 우리 여기 죽치겠다는 거죠. 그때 모세가 막 꾸중을 하잖아요. 전쟁 이제 시작하는데 너희들이 아닐 수 있느냐고 하니까 이들이 이제 어, 모세와 약속을 한 거잖아요. 요단 서편 땅 정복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처자를 다 두고 전쟁 끝나는 그때까지 열심히 서편 땅 정복을 위해서 뭐 하겠다? 나서겠습니다. 이래 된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받아줘. 그러면 좋다. 너희들이 그렇게 해라. 해서 모세와도 약속하고 또 여호수아 일 장에 여호수아와도 약속이 나옵니다. 모세 때 했던 이야기를 여호수아가 다시 끄집어내면서 너희들 하라 그럴 때 이들은 그때부터 자기 군사들이죠. 사만 명 가량이 나옵니다. 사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이미 우리 봤습니다. 여호수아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사만 명 정예부대를 뽑아서 서편 땅을 정복할 때 이들이 최일선에 나선 거예요.
가장 앞서서 하고, 이 서편 땅 정복까지 오늘 땅 분배가 끝날 때까지는 무려 약 칠 년이나 걸렸어요. 칠 년이나 걸린 이 세월 동안 이들은 모세와 약속, 여호수아 약속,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여 끝까지 지킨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들을 돌려보내기 전에 지도자, 이때 지도자 여호수아거든요. 여호수아가 이들 두 지파 반을 모아놓고 뭐 하는 거예요? 칭찬하는 거예요. 너 책임 다했다, 순종하고 지켰다, 이걸 말씀하는 것을 보지요. 사실은 입으로 약속한 것을 그 책임 다해 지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 세월이 얼마입니까? 이들은 처자식을 두고 와 있는데 얼마나 동쪽 땅으로 돌아가 보고 싶은 유혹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뭐 했어요? 끝까지 그 약속을 뭐 했다고요? 지킨 거예요. 그 지킨. 그래서 제가 설교 제목을 책임을 다한 사람들. 그렇죠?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 명령에 대해서 뭐 해야 됩니까? 내게 각자 주신 책임 사명이 있어요. 건강한 공동체는요, 이 책임이라는 단어가 일부에게만 묶여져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도 중직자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죠? 계시면은 그 중직자 되는 분들 중에 이 책임을 다한 분도 계실 수 있고, 책임과 때로는 거리가 멀어지는 삶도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멀어지는 분들 때문에 다른 쪽에서 힘을 더 많이 줘야 돼요. 이게 틀림없다라고 보니까요. 예. 뭐 재정의 책임도 그렇고요. 어, 뭐 봉사의 책임도 어느 한쪽에. 그래서 제가 결혼식 주례 때에도 자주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죠. 내 편한 대로 살고 내 좋은 대로 살면은 다른 사람이 불편하고 다른 사람이 곁에 있는 사람이 힘든 거예요. 이거는 너무 쉽게 와닿을 수 있는 거예요. 가족 공동체 안에도 충분히 일할 수 있는 자원이 많이 가족 구성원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이란 한 사람에게 다 지어져 있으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뭐 취업이 안 된다든지 아직 취업할 때가 멀었다든지 뭐 그런 능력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아, 충분히 장성해서 자랐는데 내 이제 일 없이 이렇게 지내면은 부모님들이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저희들이 자랄 때는 어른들이 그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부모 뭐 빼먹는다 그럽니까? 참 강단에서 제가 서기는 어렵는데 그래 빼먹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겠다, 그죠? 각자 주어진 사명, 책임, 책임이 있으면은 그 책임을 지면은 골고루 지면은 뭡니까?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그죠? 수월한데 어느 한 사람에게 힘이 몰리면요, 그 사람이 힘들겠죠. 오늘 이 두 지파 반이 처음에는 사실은 뭡니까? 이기적이었습니다. 땅 정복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서쪽 땅은 동쪽 땅 정복했다고 땅 내놔라 그러고 우리 여기 살겠다 그랬을 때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이런 자들이 이제 모세와 대화 속에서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그 약속을 칠 년간 이제 지켰기 때문에 책임을 다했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자, 여러분 어떤 책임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어떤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까? 어, 그루터기라 그러죠. 그루터기 남은 자라 그러거든요. 우리는 이 시대에 뭐 하는 자다? 남은 자예요. 이 시대의 사명자예요. 그래서 저는 종종 묵상합니다. 사명과 동떨어진 삶이 아니라 사명과 결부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냥 막 소유 목적을 따라서 어, 넓어졌다, 샀다, 재정이 모아졌다, 뭐 풍부하면 좋겠지요. 나쁜 건 아닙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이 땅에 온 것은 그거 하라고 온 거 아니다 말이라. 하나님이 그거 하라고 이 땅에 보내잖아요. 재산 자꾸 늘리고 축적하고 네 편한 삶을 살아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이 시대에 자꾸 연장시켜주는 것은 아니다는 거죠. 과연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연장을 받는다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 건지, 하나님의 바람은 무엇일까? 그렇죠? 그 하나님의 바람, 그것을 따라서 이 시대에 책임을 다하며 또 시대적 사명뿐 아니라 이 시대 속에 그루터기 남은 자로서 우리가 뭐 한 겁니까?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저는 사명자의 삶이라고도 하지만은 성도의 삶이다. 성도의 삶은 단순히 생명만 연장하는 삶이 아닌 거예요. 왜 연장을 해야 되는지, 왜 내가 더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이유를 얘기하시면 돼요. 왜 물질의 그 복이 내게 물질이 필요한지, 내게는 왜 건강이 필요한지, 건강해서 하나님 뭐 하겠습니까? 하는 적어도 그죠? 그런 이제 어, 길로 우리가 달려가면은 책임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수 있고 사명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수 있겠다는 것이죠. 뭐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요단 동편 지파들을 향한 귀환을 이제 지시하죠. 이거 사명을 다 했으니까 두 번째 우리 동편 지파들을 향한 뭡니까? 귀환을 지시하는 거죠. 우리 사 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 절 우리 시작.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잘 보십시오. 이제는, 그 다음에 그런즉 이제는, 이게 히브리어 같은 단어예요. 그런즉 이제, 이제는 하고 그런즉 이제는 같은 단어인데, 그리고는 뭡니까? 우리 이제는 그런즉 이제 두 번이나 썼는데 히브리 이 단어를, 이 단어는요, 결론을 내릴 때 아타라는 단어인데 앞에 진술하는 내용을 정리하며 결론을 내릴 때 쓰는 단어. 이제는, 그런즉 이제는 주어진 책임을 뭐했다? 다했으니, 이 말입니다. 앞에 책임이라는 단어 나왔죠? 순종이라는 단어도 나오고 지키되는 단어가 나왔는데 너희들이 이제 다 지켰으니 이제는, 그리고 너희 형제에게 뭐까지 주었으니? 안식을 주었으니. 자, 이 구약 성경에 안식, 형제 안식 간혹 나오지요. 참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내 집만 편안하고 내 집만 좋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물론 이 안식이라는 단어가 세상적인 것만 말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결부된 안식, 하나님 없는 안식이 아니에요. 그냥 서쪽에서 땅을 정복해서 차지했으니까 그 살게 되었으니까 안식이구나, 이거 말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 안에서 누구와? 주와 함께 주 앞에서 이 삶이 안식이에요. 우리 잘 안식이라는 단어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지 내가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평안하다고 즐겁게 산다고 가정에 우환이 없다고 안식 아니에요. 하나님 없으면 안 돼. 하나님 없는 것은 육신적으로 아무리 내가 평안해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안식은 아니다는 거죠. 어떻든 이 서쪽 땅의 형제들을 향하여서 동쪽에 있는 이 사람들이 두 지파 반이 열심히 전쟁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정복한, 정복하라 주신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서쪽에서 이제 이들이 하나님과 함께 그 장소에서 안식을 누리는 삶이 이어졌습니다. 이걸 뭡니까? 오늘 동쪽 사람들을 보내면서 귀한 지시하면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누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랬습니다. 단지 육신적으로 전쟁만 얻어서 땅 차지 아니요. 실제 전쟁은 이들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쓰임 받았을 것 뿐이지 진짜 약속대로 땅을 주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고 하나님이 안식을 주신 것이다 말이죠. 이걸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그런즉 이제는 주어진 책임을 다했으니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는 이들에게 결정적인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을 오늘 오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 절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화면 크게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한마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라. 화면을 좀 띄워나오시기 바랍니다. 신명기에서 이 표현들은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가 한 말입니까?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고별 설교하는 모세의 설교죠. 설교 가운데 너무나 강조된 내용이 오 절이에요. 여기 좀 나눠서 볼까요? 몇 가지입니까? 오 절 잘 보십시오. 자, 신명기적 표현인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먼저 사랑하고, 눈으로 화면을 보십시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 그 다음에 그의 모든 길을 뭡니까? 행하며, 그 다음에 그 계명을 지켜, 그리고 그에게 뭐하고? 친근히 하고, 그 다음에 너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누구를 섬기라? 그를 섬길지니라. 돌아가는 두 지파 반에게 너희들이 이미 차지한 요단 동편 땅 풍요롭다고, 땅 좋다고, 목축하기 좋다고, 그래서 주기는 줬는데 거기서 너희들이 살 때에 이거 기억해라. 오직 그랬어요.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명령, 율법을 반드시 행해야 된다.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철저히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된다. 그분을 사랑하며 살아. 아주 아주 강조하고 있는 구절이 오 절이에요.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와 관계일까요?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예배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과 제가요, 하나님과 관계 이 줄이 바로 서 있는지 이거는요 자주 자주 생각해야 됩니다. 하루에도 몇 번 오늘 하나님과 나와 이 수직관계, 이걸 대신관계라고 잘 아시죠? 이 관계가 되어 있는지 아주 아주 중요한 관계. 우리 주위에, 저 주위에 수많은 사람, 교우들이 지지한다 합시다. 친구들이, 동료들이 나를 어떻게 한다 합시다. 좋아한다 합시다. 적극적으로 민다 합시다. 근데 하나님 없어. 저 목사가 하나님과 이 관계가 무너져서 주위에 수만 명의 사람이 뭐 그렇게 유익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간 제가 같이 저와 여러분과 제가 같이 나눕니다. 사람 찾는 사람 되지 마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더 적극적으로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더 찾아야 됩니다. 그분 없이는 말짱 도루묵이에요. 아무리 목사가 여러분에게 때로 투표를 합시다, 지지를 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지지 못 받으면은 목사 이거 여러분의 지지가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셔? 그래서 오늘 돌아가는 이들에게 너희들 좋은 땅 차지했다고 앞으로 끝났다, 편하구나, 이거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 없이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걸 지금 강조하는 게 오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돌아간 이들에게 그러면서 육 절에 축복을 하죠. 축복하여 보내니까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세 번째 나눌 주제, 동편 지파들이 이제 귀환이 있는데, 세 번째 동편 지파들의 귀환인데 사실은 앞에 육 절 하반절부터 장막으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육 절처럼 칠 절에도 뭡니까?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 어떻게 합니까? 축복하고 그랬습니다. 축복하고. 우리 팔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팔 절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팔 절 시작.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하나님은 대부분의 전투에서 전리품을 취득하게 허락하셨죠. 특별히 신명기 이십 장 십사 절에 나오는데 므낫세 반지파가 자신들의 기업으로 돌아가 많은 전리품 탈취한 것을 누가 나눠야 됩니까? 형제들과 나누라. 나누라. 이스라엘 공동체 일체감을 돈독히 하기 위해서 하나님 이걸 지시한 거예요. 전쟁에 참여한 자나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자나 나눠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거룩한 전쟁에서 얻은 그 승리의 영광과 기쁨을 함께 뭡니까? 공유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한 공동체로서 동질감이라 그랬죠. 일체감이라 그랬죠. 같이 누리는 거예요. 형제의 형제 의식을 같이 누리게 하는 거죠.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자와 돌아가거든 나눠라. 근데 우리 민수기 화면만 보십시오. 자, 읽지는 않겠습니다. 삼십일 장 이십오, 이십칠 절을 쭉 보시면 끝구절에 뭐가 나옵니까? 절반. 전쟁은 절반은 전쟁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누구에게? 회중에게. 사실은 반반이지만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의 수가 민수기 화면 없습니다. 삼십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지파별로 천 명씩 뽑았거든요. 지파별로. 그러니까 열두 지파 뽑아봐야 얼마입니까? 만 이천 명밖에 안 돼요. 만 이천 명이 전쟁에 참여한 절반을 차지하고 나머지 참여하지 않은 자가 숫자가 훨씬 많겠죠. 그게 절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오해하면은 뭐 똑같이 나누네, 아니에요. 숫자적으로 비교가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뭡니까? 그래도 전쟁에 참여하지 못했던 그들을 향해서도 뭡니까? 흘러보내라, 나눠라. 그렇죠? 그래서 어떤 양적 기준으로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질적 기준, 전쟁에 참여했던 이들이 공로가 공로가 훨씬 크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들이 반하고 참여하지 않은 반을 나눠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마지막 구절을 읽고 정리할까 합니다. 우리 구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여러분, 이 길르앗이라는 지명, 구체적인 지명인 동시에 우리 요단 동쪽을 통칭이라 그러죠. 일컫는 말이에요. 이 길르앗으로 갔는데 영적인 장소인 누구를 떠나서, 뭐 어느 곳을 떠나서 실로를 떠나 돌아가게 되었다는 뉘앙스, 그리고 뒤에 기사와 좀 연결이 됩니다. 다음에 볼 말씀과 연결이 되는데 말씀을 좀 정리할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책임을 다한 사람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뭐 공동체에 있던, 가족이라는 공동체에 있던, 뭐 직장이든지 어디 있든지 간에 우리 믿는 자로서 저는 우리 책임을 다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 책임이 뭐였습니까? 모세의 명령, 여호수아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에 뭐 하는 겁니까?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들과 약속을 지키는 것으로 나타났죠. 그렇죠? 이것을 우리 끝까지 칠 년간 전쟁에 동참해서 이 약속을 지켰던 요단 동편 사람들을 두 지파 반이죠. 땅을 얻었던 사람들을 칭찬해서 보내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가지고 간 전리품을 공동체 동참하지 않은 자들과 함께 나누는 공동체의 일체감, 동질감, 형제의식을 우리가 보게 된다. 그리고 여러분, 결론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와 여러분이 내 편한 대로 살면 내 곁에 사람 불편합니다. 내 좋은 것 다 하면은 내 곁에 사람 힘듭니다. 틀림없어요, 이거는요. 내가 처리해야 될 내 것을, 내가 책임져야 될 것을 내, 내놓으면은 다른 사람이 누군가 그걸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힘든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 도저히 우리가 할 수 없는 몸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은 우리 각자의 주어진 사명, 직분, 직임, 그렇죠? 이거를 다하는 책임을 다한 사람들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칭찬하실 것이고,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서로 뭡니까? 좋은 섬김에 당연히 모델이 되고 아름다운 삶의 결과물을 낳게 되겠죠. 누가 그 삶을 살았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다 그랬어요. 십자가 목숨 내놓는까지 당신의 책임, 성부를 통해 뜻으로 내려받은 그 사명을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고 가신 분이 누구다고요? 예수예요. 우리는 오늘도 작은 예수로서 그분의 삶을 따라가는 길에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또 연말 며칠 안 남았어요. 이틀 남았는데 그런 삶을 통해 내년에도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을 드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